여수해양경찰서는 보성군 장도 앞 해상에서 약 0.5톤급 무등록 선박이 전복돼 승선원 2명을 민간 어선에서 구조했지만 안타깝게 선원 1명은 숨졌다고 밝혔습니다. 여수해경에 따르면 3일 오전 6시 2분경 보성군 장도 남쪽 약 1.5km 해상서 약 0.5톤급 무등록 어선 A호가 전복되었다고 인근 어선에 의해 신고 접수됐습니다. 여수해경은 연안구조정과 해경구조대를 현장으로 급파하며 사고 해역 인근의 어선들에게 사고 상황을 전파하고 공동 대응을 요청했습니다. 해경 도착 전 사고 승선원 2명 중 선장 이씨는 전복된 선박 위에 있다가 인근 어선 명성 2호에 의해 안전하게 구조되었으며 해상에 추락한 선원 정씨는 경찰관이 탑승한 어선 동진 1호에 의해 의식 없는 상태로 구조됐습니다. 해경은 심폐소생술을 지속적으로 실시하며 선원 정씨를 벌교 상진항에 대기 중인 119 구급대에 인계했으나 병원 이송 후 안타깝게 숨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사고 선박 A호는 자망그물로 전어를 잡기 위해 어선에서 양망하던 중 너울성 파도로 인해 전복된 것으로 추정하고 있으며 전복 선박은 인근 어선들에 의해 인근 항 포구로 예인 후 인양됐습니다. 여수해경 관계자는 인근 어선 목격자와 선장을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